총 7,700원에 2,100원 할인해서 5,600원, 2,100원 30%가 할인됐습니다. 이 방법 알려드릴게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B급TV의 브루스입니다. 방금 제가 빵 보여드렸잖아요. 빵을 파리바게뜨에서 샀는데 30%를 할인받고 왔어요. 이 방법 말씀드리려고요. 자, SK텔레콤에서 우주패스라는 구독상품 패키지를 런칭을 했습니다. 아마 광고를 많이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접하셨을 수도 있어요. 우주패스를 통해서 이렇게 할인받은 거거든요. 티월드에 가면 자세하게 돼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이렇게 설명드리지는 않겠습니다. 굉장히 많아요, 누릴 수 있는 혜택이. 근데 진짜 중요한 것만 말씀드릴게요. 지금 우주패스 올, 그 중에서 우주패스 올이 있고 우주패스 미니가 있는데 우주패스 미니는 조금 더 작은 거예요. 자, 우주패스 올이 있는데 진짜 여러분들 개꿀 빨 수 있는 것만 <laughs> 말씀드릴게요. 우주패스 올은 한 달에 9,900원이에요. 10,000원이 채 안 되는 가격이죠. 게다가 지금 프로모션으로 첫 달은 1,000원이거든요. 첫 달 1,000원, 그리고 다음 달부터 9,900원인데 눈에 띄는 혜택이 뭐냐면, 자세하게 다 말씀드릴 필요도 없어요. 눈에 띄는 혜택이 뭐냐면 아마존 있죠. 아마존 쇼핑의 물건을 무료로 배송받을 수 있어요. 자, 11번가가 최근에 아마존을 런칭을 했어요. 그래서 아마존의 모든 상품은 아니지만 11번가에서 만날 수 있는 아마존 상품을 무료 배송받을 수 있고, 그리고 10,000원 할인 쿠폰까지 있어요. 이 10,000원 할인 쿠폰은 매월 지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마존 통해서 해외 직구 많이 하시는 분들은 한 번만 이용해도, 아마존을 월 한 번만 이용해도 뽕을 뽑는 거예요. 보세요. 자, 할인 쿠폰 한 번 쓸 수 있는 게 5,000원이에요. 5,000원짜리 두 개 주더라고요. 제가 지금 썼는데, 그러면 한 번 사용할 때 5,000원 주죠. 그 다음에 배송비만 해도 여러분들 아마존에서 해외 직구하면 최소 6, 7,000원에서 10,000원 넘게 들어갈 때도 많습니다. 이렇게 되는 것들을 다 무료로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이번에 지금 하나 사놨거든요. 11번가에서 아마존 핫딜로 예티 X 마이크. 예티 X 마이크는 우리나라에서 2, 30만원 정도 해요. 그 정도 가격임에도 가성비 좋다고 사람들이 많이 호평하면서 사거든요. 그 마이크를 이번에 11번가 아마존을 통해서 98,000원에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. 5,000원 할인 쿠폰 적용해서 98,000원. 엄청 싸죠. 50% 이상 할인 받은 셈이에요. 자, 이런 거 하나만 사도 그냥 뽕을 뽑는 차원이 아니라 몇 배예요, 지금. 다음 달부터 정식 과금이 되더라도 월 9,900원인데 지금 이미 구매 한 건으로 거의 저는 10만원 혜택을 받았어요. 자, 이런 아마존 혜택이 있습니다. 11번가를 통한 아마존에서 무료 배송과 10,000원 할인 쿠폰, 월 10,000원 할인 쿠폰을 지급을 해요. 자, 거기에 11번가 3,000포인트도 매월 지급이 됩니다. 그러니까 매월 3,000원씩 또 생기는 거죠. 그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들 구글 포토나 구글 Docs 이런 데서 이 용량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눈이 번쩍 뜨이실 거예요. 자, google one 100기가 멤버십이 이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100기가까지 그냥 마음대로 쓸 수 있어요. 스토리지를, 구글 스토리지를.
저는 이미 구글을 유료로 사용하고 있어서 이번에 우주패스 5를 한다고 해서 더 추가적인 혜택은 없지만, 자, 구글 포토 사진 저장 용량이 모자라셨던 분들은 그냥 이거 쓰시면 돼요. 100기가까지는 그냥 쓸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우주패스 올의 기본 혜택이 마련되어 있고요. 기본 혜택만 해도 저는 이미 뽕을 뽑은 건데, 자, 거기에 추가로 선택할 수 있는 추가 혜택들이 있습니다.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월 2잔도 있고, 뭐 배달의 민족 할인 쿠폰도 있고, 뭐 파리바게뜨도 있고. 그런데 고민 고민하다가 저는 파리바게뜨를 선택을 했어요. 애들 때문에. 그리고 저도 아침에 빵을 즐겨 먹기 때문에 빵을 꽤 자주 사는 편이거든요. 근데 파리바게뜨 사면 제가 방금 보여드렸듯이 30% 할인이 됩니다. 이것도 매일 돼요. 매일 1회. 매일 한 번씩 할인이 되고, 할인 그 한도가 9,000원까지거든요. 매일 뭐 그렇게 사진 않겠지만 매일 3만원씩 빵을 산다면 9,000원씩 계속 할인 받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도 3만원씩 빵을 한 번만 사도 이거 그냥 뽕을 뽑는 거죠. 이렇게 생각하니까 우주패스라는 구독 상품을 구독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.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 꽤 즐겨서 사용하죠. 해외 직구 많이 하거든요. 그리고 파리바게뜨 빵 사 먹고 이것만 해도 됩니다. 거기에다가 구글 스토리지 필요하신 분들은 그것도 포함이니까 우주패스 올 가지고 이 많은 혜택을 다 누릴 수가 있죠. 저처럼 google one 그런 스토리지 용량이 굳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우주패스 미니가 있어요. 우주패스 미니는 기본 혜택 중에 구글만 빠진 거예요. 그래서 아마존 혜택 그대로 가고, 또 11번가 포인트 3000포인트 그대로 가고, 거기에 추가적인 혜택으로는 웨이브 구독 상품 혹은 방금 말씀드린 google one 구독 상품, 이거를 또 가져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우주패스 미니를 하더라도 구글을 하실 수는 있죠. 그 선택할 수 있는 구독 상품 중에 웨이브를 하지 않고 구글을 선택하면 되니까. 그래서 그거는 우주패스 미니는 월 4,900원입니다. 게다가 지금 첫 달 프로모션으로 100원이에요. <laughs> 그러니까 100원짜리 우주패스 미니든 혹은 1,000원짜리 우주패스 올이든 첫 달 지금 사용해 보시고, 뭐 열심히 아마존이든 파리바게뜨든 스타벅스든 뭐 구글이든 이렇게 열심히 사용하시고, 그냥 뭐 솔직히 다음 달에 해지해도 돼요. 잘 안 쓸 것 같다라고 하면 해지해도 되는데, 워낙 지금 뽕을 뽑는 금액이 크다 보니까 저는 그냥 이거 쭉 쓸 것 같은데요. SK텔레콤이 구독 상품에 올인을 하면서 이번에 우주 이 패스, T우주 상품에 많은 힘을 실은 게 좀 느껴져요. 아마 광고도 많이 할 겁니다. 소위 개이득이라고 하잖아요. 이거는 진짜 뽕을 뽑아야 됩니다. 뽕을 뽑아 먹어야 돼요. 이 정도면 체리 피커들한테도 체리가 꽤 많은 거 아닌가 싶은데, 이거 나오기 전에 제가 아마존에서 몇 개를 샀는데, 지금 저 뒤에 보시는 저 짐벌, 요 짐벌도 아마존에서 산 거거든요. 불과 한 보름 전에 샀는데, 좀만 기다릴 걸. 해외 직구를 즐긴다거나 빵, 커피 뭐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괜찮은 구독 상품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요. 구독 상품 이름이 왜 T우주지? 왜 우주패스지? 우주라는 컨셉을 쓰는 게 되게 좀 생소하기도 하고 좀 재밌기도 하고 그렇잖아요. 그런 차원에서 아마 SK텔레콤에서도 이번에 그 T팩토리라고 있죠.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한 홍대 앞에 가면은 T팩토리라는 SK텔레콤이 만든 체험관이 있습니다. 체험관 건물이 있는데 거기 가면 미퓨의 방이라고 하나 마련이 돼 있다고 해요. 저도 아직 안 가봤는데 미퓨, 우주인 미퓨가 생활하는 어떤 컨셉을 잡은 방인 것 같은데 거기에 가면은 이 T우주 상품, 구독 상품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체험하고 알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홍대 지나가시면 티팩토리 무료로 데이트 즐기거나 시간 때우기 괜찮은 장소거든요. 거기 가면 미퓨의 방이라는 곳도 한번 가보시면 이 T우주에 대한 이해를 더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T우주 홈페이지, 상품 자세히 알 수 있는 홈페이지 링크를 아래에 드릴 테니까 가서 한번 보시고 나한테 필요한 상품이 있다 하면 지금 첫 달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프로모션을 하고 있으니까 한번 관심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B급TV의 브루스였습니다.